안녕하십니까. 깨달음의 언덕에 이르게 하는 석일봉의 가정기도법회, 오늘 제 102회차 염불 및 정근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많이 하고 있는 그 정근 가운데에 관세음보살, 또 신중, 또 칠성, 산신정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불법승 사부님께 귀하는 삼귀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보 양족조 기보 욕조 기수 중중중. 자, 관세음보살 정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보문시현 훈려공심대자대비 후고나 관세음보살 중생들의 근기 따라 크고 깊은 원력으로 고통들과 어려움을 구제하는 대자대비 관세음보살님의 가르침에 따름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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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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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멸업장 짓는 놈 하루롭게 사바오 하루롭게 사바오 하루롭게 사바하. 반드시 관세음보살과 같이 본성을 찾겠나이다. 반드시 관세음보살과 같이 본성을 찾겠나이다. 반드시 관세음보살과 같이 본성을 찾겠나이다. 구족신통력 광수지방편시방제국도 무찰불연시 화일심 기명 흥정님 신통한 힘 갖추시고 지혜 방편 널리 닦아 시방세계 모든 국토 그 모습을 놔두시니 저희 이제 일심으로 머리 숙여 정례합니다.
혼멸사생육도법계유정다겁생내죄업장 아금참매계수례 원죄지장실소재 세세상행보살 원하온니 사생육도 무진법계 모든 중생 생명 있는 오랜 겁을 내려오며 쌓은 업장 제가 이제 머리숙 예를 갖춰 참회하며 모든 죄업 남김없이 깨끗하게 소멸하고 세세생생보살도의 깨달음을 행하리다. 원이자 공덕 보급어 일체 아등여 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원하오니 이 공덕이 일체에 두루하여 나와 함께 모든 중생 극락국 왕생하며 아미타불 만나 뵙고 모두 성불 이루리다. 자, 우리는 물을 한 잔 마실 적에도 과연 나는 이 물을 마실 자격이 있는가를 생각하고, 뻐꾸기 소리를 들을 때에도 과연 나는 저 뻐꾸기 소리를 들을 자격이 있는가 등을 스스로 물어보고 스스로 따져서 한 점이라도 부끄러운 점이 있으면 부끄러워하고 참회해야 할 것이다 라는 선지식의 말씀을 새기면서요. 다음은 신중전, 신장이라 그러기도 하죠. 그 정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위령막측 신변난사위도 중생화엄 성중위엄력과 신통으로 중생들의 어려움을 맑혀주고 인도하는 화엄성 가르침에 따릅니다. 화엄성중화 음성중화 음성중화 화엄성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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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성중 화엄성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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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엄성중화 성중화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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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엄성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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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성중화엄성중화 엄성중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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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중화엄 성중화엄 성중화 성중화 성중. 험성중해간명사주인사 일념지 민중생여적자 시고와 금공경례 화일심 규명정례. 험도량옹어성중 밝은지의 신통으로 모든 일과 모든 중생 일념으로 일깨워서 어려운 일 괴로운 일 근기 따라 구족하니 신중 진심으로 의지하고 공경하며 저 이제 일심으로 머리 숙여 정례합니다. 신중은 우상숭배가 아니라요, 함께 부처님 법을 배우고 옹호하는 같은 도반으로서의 예우인 것이지요. 자, 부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필요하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지만 옳고 그름, 귀하고 천함, 또 있고 없음, 중생과 부처 등은 바로 우리 인간들의 편견 때문에, 그 어리석음 때문에 비롯되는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요. 다음은 우리가 칠성 정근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복두대성 지론성군 북두칠성 으뜸가는 성군님의 가르침이 따릅니다. 지론성군 칠원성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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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원 성군 지론 지론 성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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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론 지론 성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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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론 성군. 형통광대해감명 주제공중영무방 나열벽전임잘도 주천인세수산장 화일심기명 정리. 형통함은 크고 넓고 지혜는 맑고 밝아 하늘에서 주재하며 막힘없이 비춰주고 번뇌하고 쓰러지는 중생마 지켜주며 하늘 인간 두루하여 수명들을 늘리시니 저희제 일심으로 머리 숙여 정례합니다. 잘 자라지 않는 나무는요, 뿌리가 약하기 때문이고, 잘 날지 못하는 새는 날개가 약하기 때문이고, 불행한 사람은 원인은 만들지 않고 얻고자 하는 욕심이 많은 때문이며, 행복한 사람은 자신의 삶에 만족하기 때문이다 라고 했는데요. 자, 다 같이 이제 산신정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만덕고 승승계한적산왕 대신 만가지 덕성 취하고 평안함과 고요와 베푸시는 산왕 대신 가르침에 따릅니다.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선왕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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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왕 선왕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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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왕 선왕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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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왕 대신. 형산석일열의 조귀진강산도 중생 만리백운 정장리 훈거아까 임한저흥 화일시 임기명 정리. 형산회상부처님께 우촉받은 산신님은 위엄으로 강산 건너 중생들을 인도하며 만리 덮인 인구 모두 거쳐 부르르고 구름 위를 노니는 학 막힌 마음 풀어지니 저희 제일심으로 머리 숙여 정리합니다. 번뇌는 번뇌대로, 망상은 망상대로 지나가게 놔둬야지. 그것을 이기려고 하면 할수록 번뇌와 망상은 눈덩이처럼 커지는 거야. 저 뻐꾸기 소리가 들리는가? 저 뻐꾸기 소리가 듣기 싫다고 저 소리와 씨름을 하면 어찌 되겠는가? 집착하지 말고 놓아두게나. 들리면 들리는 대로, 안 들리면 안 들린 대로. 공연히 붙잡고 씨름을 하면 그게 바로 집착인 게야 라고 선지식께서 하셨는데요. 자, 이제 우리 모든 불자들이 지내야 하는 사홍서원을 모시겠습니다. 중생무변 서원도 헌내무진 서원다. 헌문무량 서원아 홀도무상 서원서. 자, 석일봉의 가정기도법회 제102회차 관세음보살 신중 칠성 산신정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감사드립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